어느 날 평범하던 심슨 에피소드 하나에서 이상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TV 속 호머가 말하죠. 우린 이 장면을 너무 자주 반복하고 있어. 잠깐 멈추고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이걸 보고 있는 네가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면 곧 현실이 너를 따라올 거야. 시청자들은 처음엔 그냥 연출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회차는 방영 직후 아무런 설명 없이 삭제됐고 해당 장면은 지금도 공식 클립에는 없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건 연출이 아니라 경고였다고요. 그리고 그 장면 속 배경, 벽에 적힌 숫자, 잠깐 지나간 뉴스 자막, 호머가 들고 있는 코인 모양의 무언가. 그 모든 단서들이 2025년 지금 이 시기와 딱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삭제된 장면 속 그 메시지와 현실로 튀어나온 심슨 예언의 정체를 처음으로 해석해드립니다. 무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아오고 있는 국민 만화 심슨 가족. 보신 적은 없으시더라도 심슨의 캐릭터라면 누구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단순한 만화를 넘어 가족, 정치, 환경 등 사회에 대한 해학과 풍자를 표현하면서 아이들의 성장교육뿐만 아니라 다 큰 성인들에게까지 큰 교훈으로 영향을 미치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최근 들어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모두 맞추는 예언 만화라는 재미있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웃고 넘길 수준이 아니라 거의 미켈란젤로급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2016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과 2014년 트럼프 정권의 재당선을 무려 16년 전에 이미 예언했다는 점, 1996년 스마트폰이 널리 사용되기 전 바트 심슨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미래를 예언했다는 점, 그 외적으로도 코로나, 허리케인, 지진, 화산 폭발 등 무려 300가지가 넘는 예언 성공 역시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가 없는데, 더 충격적인 건 전 세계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사, 코인 시장에 대한 예언이 나오게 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 하는 등 비트코인의 값은 무한대, 즉 값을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옆으로는 trillion이 상승한 코인들도 보이는데요. 여기서 1 trillion이란 10의 12제곱, 1조라는 숫자를 의미하고 1 trillion, 하루 만에 수천, 수만 배가 올라갈 코인을 예견하는 내용으로 예측됩니다. 단순한 만화, 애들 장난 같은 만화를 너무 진지하게 보는 거 아니냐고 생각할 시청자는 대한민국 기준이라면 약 99%. 하지만 웃고 넘기기에는 소름 끼치는 결과들은 분명 존재했고 실제로 현실에 방영되었는데요. 여러분들은 혹시 이 장면에 나온 하루에 수천, 수만 배 이상 오를 코인이 지금 출시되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내 돈 한 푼 안 들이고도 해당 코인을 단 한 개라도 현재 2025년에 여러분들 지갑에 넣어둘 수 있다면 받으시겠습니까?
0.6원에 불과했던 도지코인과 0.1원도 되지 않았던 시바이누를 훌쩍 넘어 내 귀한 돈 한 푼도 들이지 않고 1000배, 10,000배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슈퍼코인이 있다면 지금부터 시작될 인생 역전에 참여하시겠습니까? 방송 최초로 공개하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슈퍼코인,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서민이란 단어를 많이 썼어요. 서민이 돈을 버는 방법, 서민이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 근데 왜 이렇게 자꾸 서민이란 단어를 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형님들, 누님들, 그 누구보다 이 단어가 마음에 크게 꽂히는 분들이기 때문이죠. 하루하루를 어떻게든 버텨내면서 돈 때문에, 빚 때문에, 가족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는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아둥바둥 일하면서 하루에 몇천 원, 몇만 원씩 아끼면서 살고 있는 사람들. 근데 그런 우리가 경제적 자유는 너무 꿈 같은 소리죠. 근데요 여러분, 그 꿈 저는 진짜 현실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저도 3억도 넘는 빚을 지고 시작했지만 지금은 아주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찾아오신 여러분, 솔직히 말해볼까요? 아마 대부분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긴 있는 거야 의구심을 갖고 유튜브 검색하면서 찾아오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아주 잘 오셨어요. 오늘 영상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진짜 방법, 대안, 그리고 실행 가능한 루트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돈을 벌고 싶어하는 이유는 다 똑같죠. 우리 가족들이랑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또 부모님 고생 안 시키고 다 해드리고 싶어서. 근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꿈의 크기는 전부 다 다릅니다. 누군 그냥 전세 탈출해서 내 집 하나만 있으면 좋겠다, 이게 목표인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아니야, 최소 50억은 넘게 있어야 폼나게 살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만 여쭤볼게요. 1억이 적은 돈일까요? 10억이 적나요? 절대 아니죠. 근데 우리가 현실에서 1억, 10억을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장 다니면서 한 달에 2, 300 버는 월급쟁이 기준으로 밥 굶어가면서 생활비 아끼고 명절에 부모님 용돈 안 드리고 모아도 10억 평생 못 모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들 자영업, 창업, 투자로 눈을 돌리는 거예요. 근데 자영업은 제가 안 해봐서 뭐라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코인 투자입니다.
저를 경제적 자유의 문으로 끌어다 준 유일한 방법, 그리고 지금도 저한테 매일같이 수익을 안겨주는 시스템, 그게 이 코인 투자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바로 나오는 말이 있죠. 투자는 시드가 빵빵해야 하는 거잖아요. 뭐 물론 틀린 말은 아니죠. 10만원으로 100만원 번 거랑 100만원으로 1000만원 번 거랑은 다르니까요. 근데 만약에 투자 성공 확률이 100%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조건 하시겠죠. 인트로에서 보셨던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최근 미켈란젤로급 예언으로 많은 서민들에게 돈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디즈니사의 폭스사 인수 예언으로 디즈니사의 주식을 사모은 사람들은 말 그대로 대박, 약 2000배의 수익을 거머쥘 수 있었으며 미국 은행의 뱅크론 SVB 사태 예언을 적중시키며 많은 사람들의 돈을 지켜주기도 했습니다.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 가볍게 만화로 웃고 넘길 수준이 아니라 과거에 나온 에피소드들이 실제 사건처럼 현재 반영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찾고 집착하고 있는데, 최근 이 심슨 가족 만화에서 코인에 대한 예언들이 쏟아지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언은 28년 전 비트코인이 출시도 되기 전에 만화 한 장면에 비트코인을 언급했다는 점, 시바이누 코인 폭등 2년 전 시바이누의 폭등을 예측했다는 점, 점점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파급력으로 적게는 수천 배에서 많게는 수만 배까지 감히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예언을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뿐일까요? 가상 현실 세계를 만드는 기술, 지금으로 따지면 VR과 같은 메타버스부터 한때 큰 투자금을 모았던 자율주행 기술도 여기에 포함이 되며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의 보급화까지 무려 300가지가 넘는 돈과 관련된 에피소드를 송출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저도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그 이후로 심슨 가족의 주인공 호머 심슨을 본따 심슨 코인을 출시했고 출시 당시 단 7일 만에 6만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 애니메이션 따위가, 고작 만화가 우리에게 돈을 벌어줄 수 있다는 거야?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실 텐데 돈, 저는 무조건 벌어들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에피소드 잠깐 볼까요? 이 에피소드에 나오는 프랭크 교수는 유명세를 위해 부자가 되기를 결심하고 본인만의 가상화폐를 만들기로 마음먹습니다. 결국 프랭크 교수의 계획은 성공으로 이어지며 엄청난 부자가 되는데, 심슨 세계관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 번지는 그 모습을 보고 가상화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번지는 가상화폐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 본인이 가상화폐를 만들기 위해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연구시켰고, 과학자들도 이 복잡한 블록체인을 풀지 못하자 애니메이션 특성상 주인공인 호머 심슨이 이 방정식을 몽유병으로 풀어버리는데 정말 어이가 없죠. 자, 잠깐 여기서 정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방정식들, 당연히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이 본다면 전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워 보이는데요. 심슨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찾아보면 위에 보이는 알파벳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을 의미한다고 인정이 나왔을 뿐더러 가장 하단에 보이는 Q, E, D 라틴어로 해석하면 이 코인들은 세상에 꼭 보여줘야 할 것들이었다, 이렇게 해석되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모두 천문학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들인데 지금도 투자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다음으로 주목받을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 즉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F코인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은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1 trillion의 주인공으로 이 코인을 언급하고 있으며 2025년도에 큰 인상을 심어줄 것으로 저도 예측하고 있는 만큼 천문학적으로 수익을 실현시킬 F로 예측되는 코인 3가지 알려드릴게요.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 F코인은 일종의 밈코인으로 간추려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제작된 코인으로 예측되고 있고, 애니메이션에서 F코인을 딱 한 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 고급 지식을 필요하지 않는다는 점과 빠른 시간 내에 반응이 터질 것이라 예측되고 있는 만큼 우리 형님 누님들에게 제공되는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허스키코인이 되겠습니다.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의 성공을 기반으로 대체 불가 토큰 NFT place를 구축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커뮤니티의 결속에 집중하고 있으며 앞으로 바뀔 새로운 시대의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에 대한 교육 콘텐츠가 주 프로젝트로 도지코인과 비슷한 성격을 지녔지만 아직 크게 상승한 이력이 없는 몇 안 되는 밈코인입니다. 무한한 사업 아이템과 탄탄한 팬층까지 보유하고 있는 터라 충분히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분석이 올라오고 있는 만큼 한 번쯤은 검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허스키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는 유니스왑과 핫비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퍼피코인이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도지코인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밈코인이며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중앙기관 없이 운영되는 몇 안 되는 대체 불가 토큰이 되겠습니다.
최근 퍼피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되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코인으로 유명한데, 게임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통해 사용자 참여를 유도하고 재미를 더하여 기하급수적으로 사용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허스키코인과 동일하게 폭등한 이력이 단 한 번도 없는 코인이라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으니 한 번씩 찾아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거래소는 허스키코인과 동일하게 유니스왑과 핫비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성장력을 가장 높게 평가받는 코인들 중에서도 유독 전문가들이 F코인은 이 코인이 될 것이다 강력하게 주장하며 단기 10,000배 이상까지 성장력을 바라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국내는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전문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본인들만 담고 있는 코인이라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 이 코인이 바로 오늘의 메인 코인이자 가장 유력한 F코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분석할 때 사용하는 AI 프로그램 노브를 통해 이 코인을 분석했을 때 상승 확률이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고요. 이 정도 코인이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단돈 5,000원, 10,000원, 서민을 벗어나기 위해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기술적인 측면이나 프로젝트의 이해도를 봤을 때 코인 가격, 기술력 평가, 시가총액, 미래성 모두 만점에 가까워 흥행이 보장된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 뿐만 아니라 시청자님들에게까지 많은 돈을 벌어가자는 의미에서 해당 코인을 모두에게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단 지금 영상에서 종목명과 해외 거래소명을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오래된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종목을 미끼로 사칭 사기나 영상을 보지 못한 일반 투자자에게 돈을 받고 상승 종목을 파는 업자들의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적으로 요청하신 분들께만 제가 개인적으로 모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도지코인처럼 천문학적인 수익을 예상하는 코인 공유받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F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했는지 리딩업자로 분류했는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여부를 모두 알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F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절차상 검증 후 폭등 코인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화면 번호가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2201-6445 여기로 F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문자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이 없다. 정보 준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 제 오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그런 걱정 하실 필요가 전혀 없겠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 누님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2025년도에 꼭 부자가 되어 보자고요. 아셨죠? 지금까지 코인 전문가 김우재였습니다.